오늘은 주일입니다. 예배 드리고 밥 먹고 트레이더스 다녀오려고요. 오랜만에 멀리 나가는 만큼 트레이더스에서 고기를 다 털어오겠습니다.
이것도 거진 다 팔리고 없다 지금.
어? 이 정도 많은 거지 뭐.
그래도. 어.
또 나온 건가, 오후에?
활용성이 높기 때문에 소금빵은 사면 좋아. 저번에 그 닭다리 살까?
많이 샀어?
그거 닭다리 안 보인다.
아, 이건 아니구나. 이거 프라이드 닭다리다.
어, 그거 없네.
두 마리 사간다며.
두 마리?
오기 힘들다며. 세 마리 사간다 했나?
세 마리? 아, 세 개 사가자.
세 개?
오기 힘드니까. 자기야, 치킨 무도 살까?
무 사야지.
그지? 12월 9일까지 몇 개 살까?
나 있어? 장어? 어.
괜찮지 않아? 이거 2만 원이래.
어, 한번 사보자.
어때?
한번 먹어보자.
그지?
웬일이야?
<laughs> 먹고 싶어가지고.
어, 사, 사.
근데 이거 냉장했다가 내일 먹어도 되겠지?
어, 뭐 그러겠지?
오늘도 고기부터 시작해서 치킨까지 완전 다 털었다 털었어. 그래도 지금은 좀 많이 안 추운가 보다. 쭉 뻗고 잔다. 아까는 되게 웅크리고 잤는데. 두부야, 아프지 마. 강아지들 데리고 매일 나오는 공원. 오늘은 다행히 해가 떠가지고 그나마 괜찮은데.
두부는 여기 이렇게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꽁꽁 싸맸어요. 근데 진짜 날씨가 어우 바람 부니까 확실히 더 춥다. 응? 만두야 춥다.
아, 내가 나와?
아니 몸밖에 안 나. 괜찮아.
아, 괜찮아.
왜 이렇게 싫어해?
아, 이거 군인 옷 나오잖아.
언제는 나보고 그거 입으라며 군인 옷.
아, 에이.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오. 근데 양념 때문에 잘 안 타는 것 같은데?
좀 길게 해야지, 그럼.
엥, 그 불 할 때 그 자그작자그작 하는 그 소리가 안 난다. 초밥 먼저 먹어봐야 되겠다. 내가 생각한 그 장어 식감이 아닌데?
그래?
응.
안 하건가? 쫀득쫀득하구나. 너무 차가워서 그래. 데워 먹어야 돼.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되나? 어, 도마 탔다.
음,
아,
닦으면 되지.
탔잖아. 뭘 닦으면 되지야. 탔잖아. 나무 타드게, 장작 타드게 탔잖아. 이거 두 개만 전자레인지에 돌려와 볼까? 이래서 저녁에 갔는데도 재고가 많이 남아있었나?
장어가?
응. 아, 제발 맛있어라. <laughs> 뭔가 흐물흐물하긴 하다.
왜? 물.
이것 봐.
음.
괜찮을 것 같기도? 너무 또 뜨거워서 못 먹는 거 아니겠지?
장어 돌려.
응? 장어초밥은 또 먹을 것 같지는 않다. 오늘도 어김없이 나온 아침 산책. 오늘은 다른 길로 가고 있습니다. 만두는 아주 신이 났어. 두부는 여기. <laughs> 독수리 새끼 같아. <laughs>
애들 산책시키고 운동 나왔습니다. 운동은 힘들어도 매일 해야 되니까 이따가 소금빵으로 샌드위치해서 먹으려고요. 오늘도 운동 화이팅! 트레이더스 소금빵으로 샌드위치 만들어서 먹으려고요. 칼로 슝슝슝 반 자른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사과잼. 사과잼이나 딸기잼 같은 거 넣으면 달콤한 맛 나서 되게 맛있어요. 쌈채소 먹고 남았던 건데 이거를 양상추 대신으로 이렇게 넣어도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샌드위치 햄. 끝! 오늘도 춥지만 산책에 나왔습니다. 만두는 실외 배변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산책을 하루에 한 번 내지 두 번 이상은 꼭 나와줘야 돼요. 두부는 여기. 두부는 실외 배변이 아니라서 추워서 이렇게. <laughs> 아이고 이뻐라. 두부가 3일 만에 살려고 사료를 먹는다. 살려고. 이뻐 죽겠네 아주. 예배 드리고 애들 데리고 대전 아울렛 갑니다. 출발! 대전 온 김에 성심당을 왔습니다. 와, 전혀 늦게 왔는데도 줄 장난 아니야.
어? 별로 없네?
빵 많이 남아있었으면 좋겠다.
금방 빠진다? 신기하다. 더 담아.
만두야, 거기서 뭐해?
만두야, 만두 선물이야? 응? 거기에 들어갔어. 오늘도 공원으로 산책을 나왔고 해가 떴는데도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가지고 너무 추워요. 와, 패딩 입을까 나 뽀글 입었는데 그냥 패딩 입을걸. 마라 고로케 맛은 어떠십니까?
음,
와, 왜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해?
내 스타일 아니야.
왜? 마라 맛이 너무 진해? 보기엔 맛있어 보이는데?
내가 마라맛 별로 안 좋아하네.
매워?
살짝 매콤해.
어, 와.
그냥 딱 마라 맛이야.
마라 냄새가 확 난다.
음.
이게 밤, 무화과, 말차.
음.
난 밤이 제일 맛있었어.
그래?
응. 제가 이거 두 개 먹을래? 나 밤 먹을게.
응.
마라는 먹어봤거든?
응.
마라는 <laughs> 내 스타일.
어, 이거. 어, 갈아들려.
그러니까 맛이 없다 그건 아닌데 그냥 고로케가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렇게 진짜 맛있어.
응. 이게 밤, 이거 밤 진짜 맛있어.
음.
자기도 밤 먹어봐.
빵이 엄청 부드럽다.
그지? 진짜 맛있지?
맛있네.
성심당은 빵도 맛있는데 빵보다는 이 롤이네. 음. 오늘도 운동 완료. 오늘도 애들 데리고 산책을 갑니다.
음, 맛있다.
돼지고기 다짐육에 야채 이것저것 섞어놨고 이걸로 뭘 할 거냐? 만두는 아닌데 만두 비슷한? 피는 밀가루 아니고 김치 이용할 거예요. 배추김치는 물에 한번 씻어왔어요. 배추김치 위에 떨어지지 말라고 전분가루도 뿌리고 나머지 반은 모짜렐라 치즈 넣어보려고요. 김치로 다 말았고 한 줄은 고기, 한 줄은 치즈 섞은 고기 해서 이거 이제 찜기에다가 찔 거예요.
두부 진짜 잘 간다. 가자, 두부야. 가자. 가자, 두부, 가자. 두부 이리 와, 가자. 가자.
앉아? 앉아.
이리 와, 두부야. 가자.
앉아. 앉아.
아이, 잘하네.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이리 와. 다니.
오늘은 남편이랑 완전 오랜만에 카페 데이트 가려고요. 스타벅스 갈 거고 옷은 진짜 완전 편하게. 그러면 이따 스타벅스에서 만나요.
버터스카치 저거야?
응.
캐롤 나오네.
왜 이렇게 크리스마스 같아 벌써. 짜증나. 벌써 연말 같으면 어떡해.
진짜 연말 같다.
완전 크리스마스야. 자기가 딱 좋아하는 분위기다.
나 좋아하는 거. 설레.
오, 이거 딸기 크림이었구나. 음, 진짜 부드럽다. 맛있다. 음, 맛있지?
응?
음. 그 왜 화이트 롤 빵 같은 카스테라 덕지덕지 붙어있는 그런 빵?
응.
맛있다. 음. 또 이렇게 초 있으니까 뭐 축하해줘야 될 것 같은데? 뭐 축하할 일 없어?
축하할래?
응. 행복한 11월을 위하여.
<laughs> 갑자기 갑자기 건배사를 해.
이건 초콜릿이다. 하얀색 화이트 초콜릿.
어, 이거 초코. 초코다, 초코. 음. 안에는 완전 초코네. 음.
맛있어?
역시 초코.
얘도 초코야?
맛있다. 안에 뭐 초코 볼 같은 것도 있네.
응.
맛있다. 그지?
응.
음.
맛있네.
음.
음료가 맛있어.
음료 맛있어?